하세요. 하세요. 아이고, 아이고. 하세요. 어이쿠, 어쿠. 어이쿠, 맛있다. 어이쿠, 맛있다. 살에 걸리면 안 돼요. 어쿠, 어쿠. 어이쿠, 맛있어요. 어쿠, 맛있어요. 어구, 맛있어요. 아쿠, 아쿠, 맛있다요. 아쿠, 맛있어요. 아쿠, 잘 먹네. 응, 응? 뭘 찍는 거야? 하세요. 아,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쿠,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쿠, 코에 코딱지가 있네. 아쿠. 이야, 아쿠, 잘 먹는다. 어구, 맛있어요. 아이쿠, 맛있어요. 아쿠, 아쿠, 맛있다. 어, 맛있어요. 어, 맛있어요. 아쿠. <laughs> 아유, 맛있다. 아구, 맛있어요.